네, 이제부터는 고려 복식 가운데 여자 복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왕비복, 다음으로 귀부녀복, 그리고 민서녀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비복은 고려 도경 귀부조에 의하면 왕비복색은 홍색이었으며 회수를 놓았는데 국관 서민복에는 이를 금하였다고 하였으나 자세한 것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고려시대의 복식 가운데 유물로 전해지는 왕비복이 없기 때문에 이 홍색의 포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사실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이 대홍색의 포가 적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왕비도 평상시 연거할 때에는 왕처럼 민간의 복장을 하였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 복속기에 들어와서는 왕비가 원나라에서 온 경우가 많았으므로 몽고의 풍습이 권래에 영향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예복, 상복, 또 평거복 등이 국속과 몽고풍 이중 구조로 내려왔을 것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이 사진은요, 이 초상화는요, 공민왕과 노국공주의 모습인데요. 공민왕이 굉장히 사랑했던 여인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고구려 복식에 나타나는 귀부인의 복식도 아니고 또 민간의 복식도 아니고 매우 독특하죠. 매우 화려하고 다소 생소한 장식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이 여인이 원나라에서 온 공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나라 출신으로 고려의 왕비가 된 몽골 여인은 제25대 충렬왕 때부터 제31대 공민왕에 이르기까지 약 100년 동안 7명에 이릅니다. 그녀들은 원나라 황실을 배경으로 고려의 국왕을 능가하는 권력을 행사했지만 한편으로는 정략 결혼의 희생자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고려의 왕인 남편에게는 외면을 당하고 외로운 생을 마감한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노국공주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공민왕의 사랑을 한 몸으로 받았고 또 사실 이제 공민왕이 노국공주에게 결혼을 청하기 이전에 왕이 될 기회가 몇 번 있었는데 그 원나라의 그 황실의 힘을 얻지 못하여서 번번이 실패를 했죠. 그런데 이제 이 노국공주와 결혼을 하면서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공민왕이 추진했던 정책은 고려의 개혁이고 원으로부터 자주적인 그런 고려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그런 정책을 갖고 있었어요. 그에 대해서 노국공주는 반대하지 않았고 오히려 정치적으로 지지를 하면서 공민왕에게 있어서는 든든한 정치적인 동반자이자 후원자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녀의 복식은 다분히 몽고풍이죠. 이러한 그 왕실 여인의 복식이 결국에는 이제 고려의 두 가지, 그러니까 삼국시대 통일신라에 이르는 어떤 그 민족복의 그런 풍습과 몽고풍이 같이 혼재하는 그런 왕실의 복식 문화를 만들게 되죠. 네, 고려사에 따르면 고고는 부인의 관명이라고도 한다 해서 이게 오타네요. 고고는이에요. 어, 고고와 같은 것으로 고고리라고도 하여 원에서 왕비에게 사연바도 있었고 와전되어 족두리라고 불리게 되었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고려의 왕비가 된 원의 공주들이 머리에 쓰는 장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원의 그 왕실에서 썼던 고고리, 고고입니다. 이것이 이제 고려의 시집온 원나라 공주들에 의해서 고려 왕실에도 전해지게 되는 것이죠.